오늘도 바람이 제법 부네. 바람이 많이 불죠. 아, 참 큰일이구만. 어제 고추를 한 번 더 묶어줬거든요. 한 번 더 묶어줬으니까 흔들리는 것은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좀 불긴 부는데 흔들리면 좀 덜하죠, 확실히. 안 묶어줬으면 많이 흔들렸, 흔들렸건데, 오늘은 잡초 상추밭에 잔파밭에 잡초 있는 거 조금 매려고, 비 오기 전에 매려고 합니다. 오늘이 화요일, 아, 오늘이 수요일. 수요일 남부지방에 비 온다 했는데 어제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오늘 안 오고 구름만, 구름만 끼고 토요일 비 온답니다. 토요일, 토, 일, 월 이렇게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또 어, 월요일, 월요일 오전까지 이렇게 비가 온답니다. 고추는 잘 자라고 있네요. 고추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요거 보고 집사람이, 집사람이 어, 이거 뭐 병든 거 아니가 이래 하더라고. <laughs> 병든 게 아니고 이게 어릴 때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가지고 이파리들이 막 자기들끼리 실려 가지고 그래서 그렇습니다. 다른 데는 깨끗하거든요. 다른 데는 그래도 깨끗한데 이파리 이런데 이 끝에 이런데 실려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게 바람이 그 이파리가 색깔이 약간 그렇습니다. 농약도 한 번도 안 쳤습니다. 저는 날씨가 추우니까 벌레도 없고. <laughs> 어제 요 위에 요 위에 놓은 형님이 그 얘기 하더라고. 아이, 요즘에 날씨가 와 이러노? 그 요 요 벼 있잖아요. 벼. 벼 모종이 커야 되는데, 아이, 벼 모종이 크질 않아, 크질 않아. 날씨가 추워가지고. 어? 지금 저 못 심으려고 지금 물을 다 대놨는데 날씨가 이러니까 벼 모종이 이러니 뭐 크지도 않고 지금 보세요. 저 밑에도 이제 지금 벼 심으려고 지금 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벼 모종이 진짜 작거든요. 저리 작아가지고 논에 심으면 벼가 잠겨 버리겠다. 잠겨 버리겠어, 물에. 음, 잡초. 이 잡초들이 보이죠? 이렇게. 예, 이런 거 이제 좀 손, 손을 대 가지고 다 그거 하려고. 이거는, 이거는 잔파인데, 이 잔파인데, 잔파 씨앗이 제가 심기 전에 한번 봤거든요. 잔파 씨앗을. 창고에 처박아 놨던 건데, 잔파 씨앗을 만져보니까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 알맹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완전 바짝 마른 건데, 이거 뭐 살겠나, 그냥 뭐 저 소각장에 가서 그냥 태우는 게 낫겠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혹시나 싶어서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. 아무것도 없더라고. 바짝 말라 가지고, 어? 한 이 년 됐나? 바짝 말라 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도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나는 거 보세요. 참, 그러니까 대충대충 심은 거라. 그냥 막, 막 몇 개씩 막 한꺼번에 그냥 심은 거예요. 원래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어야 되는데, 보세요. 막 이렇게 막 뭉쳐 있잖아요. 그냥 대충 심는다고. 참, 생명이라는 것이 이렇습니다. 참, 물만 가면, 어? 땅에 물만 가면 이렇게 살아나는데, 사람도 죽어가면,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아이고 참, 자연보다, 이런 생명들보다 못한 우리 인간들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이런 생명들보다 못한 인간들 맞지 뭐. 이런, 이런 잡초, 이런 잡초가 논에 많거든요. 이런 잡초는 뜯어가지고 나물도 해먹고 그랬거든, 우리 어릴 때는. 꽃이 피면 보라색 꽃이 피어서 그랬는데, 어릴 때 나물도 해먹고 뭐 시금치처럼 그냥 살짝 데쳐 가지고 나물도 해먹고 그랬거든요. 이런 게 참 맛있는데 요즘에는 뭐 이런 거 안 먹잖아요. 사람들이 먹을 게 많으니까. 예, 이, 이, 이런 거. 이거, 이거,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저희들이 심어 놓은 거. 쑥갓인가 뭔가 모르겠다. 집사람이 심어 놓은 건데. 어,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